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우리 삼월 삼일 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찬송하며 말씀과 함께하는 삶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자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은혜를 더 많이 누리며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에 외롭지 않으며 지혜가 부족하지 않으며 늘 함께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특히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주님 새 학기를 시작합니다. 새로운 환경 속에서 또 삶을 시작합니다. 주님, 어느 곳에 있든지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성령에 함께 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비가 내리는 우중 가운데 운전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매 순간순간이 되게 하옵소서. 늘 함께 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나가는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리네.
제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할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 우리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 페이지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이사야 이십구 장 우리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오래지 아니하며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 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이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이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일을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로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나는 최선을 다한다, 아 이거는 완벽하다 라고 자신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제대로 일을 하다 보면 제대로 안 될 때가 있지요.
근데 어떤 데는 부족하고 아 내가 준비가 전혀 안 됐는데도 하나님 힘 주셔야 됩니다. 지혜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능력 주셔야 됩니다 하고 기도하고 하면 또 일이 내가 부족한데도 부족한 것을 메워주시고 또 일이 축축축축 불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안 되는 것 같고 잘못되는 것 같지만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우상 숭배하고 불순종하지만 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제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나라의 민족이 뭔가는 큰일 날 것 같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때를 찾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잘 준비하면 모든 것이 좋은 모습으로 돌아가는 그런 때가 있을 것이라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제자리로 찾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누굴 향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그날에, 그날은 어떤 날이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고난으로부터 회복되는 날이지요. 하나님은 지금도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세상과 택한 백성을 관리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은 허물을 그냥 이렇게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허물을 지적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조심해야 되는 것, 내가 좀 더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잘못돼도 편애하는 것, 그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든지 내가 별로 아닌 사람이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바르게, 잘못됐은 것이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고 잘했는 것이면 어, 그거 참 잘하는 것 같다고 인정하는 자가 되어야 되지요. 우리는 매몰되어서는 안 됩니다. 함몰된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이지만 그 허물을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그 위선적인 신앙을 지적하셨습니다. 형식은 있는데 마음이 없는 그 신앙을 지적하신 것이죠. 그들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한다고 말하고 찬송하지만 마음은 다른 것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립 서비스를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립 서비스는 드문드문해도 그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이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이 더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형식적인 신앙을 거부하십니다. 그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십니다. 예배는 우리의 마음과 몸과 마음과 영혼을 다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예배가 산 제사이고 진정한 영적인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은 이 고백하는 것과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항상 일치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우 내가 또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자꾸 발견하고 자꾸 다듬고 다듬어지고 더 온전해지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신앙의 여정이어야 됩니다. 우리 신앙인이라는 것은 형식하고 그 내용이 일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릎 꿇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은 있는데 내 삶이 그렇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신앙을 지적하신 이유도 바로 그런 것이지요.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구석구석을 들여다보시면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 우리도 유다 백성과 같은 지적을 받지 않을까? 우리는 우리의 예배하는 우리의 그 상태를 늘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부족하지만 아, 또 내가 이런 것이 있구나 하고 깨달아지면 고쳐지는 것이죠. 우리가 문제는 아무 생각 없는 것이 문제지요. 그냥 형식으로 묻어가는 것이 문제지요. 우리는 늘 주님 앞에서 처음 마음으로 우리는 돌아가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은 첫 번째는 허물을 지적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그 어리석음을 지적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죠. 사람의 눈은요, 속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눈은 절대로 속일 수 없습니다. 유다는 비밀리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대신해서 애굽을 자신들의 의지할 대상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사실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의 영적인 상태, 또 그 기질 보면 하나님은 다 보이시죠. 하물며 저 같은 부족한 사람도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어떤 기준에서, 기준의 중심에 붙잡혀서 저런 이야기를 하구나, 아, 마음으로는 이런 마음을 가지는데 생각으로는 또 이런 가지는데 또 저런 부분에서는 저런 생각을 가지구나, 눈에 보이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속속들이 다 보시고 알고 계시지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이 두려워서 나무 뒤에 숨는 것과 같지요. 하나님의 눈에는 사람이 하는 그 모든 것, 이스라엘 유다가 했던 그 모든 것이 다 어리석게만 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은 물론 우리의 생각, 계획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가 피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피한다고 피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수록 우리의 어리석음만 더 드러나게 됩니다. 내가 일부러 꺼내 보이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엔 다 꺼내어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하면, 그 하나님을 깨달을 때 우리가 있으나 없으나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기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지 않는지를 늘 돌아보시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지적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은 거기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지적하시고 어리석음을 지적하셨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입니다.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를 깨달으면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눈물 콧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해 주신 하나님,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오늘 말씀처럼 유다의 허물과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드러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세상은 그 사람의 잘못된 것, 어리석은 모습, 그 허물을 들춰냅니다. 확대시킵니다. 재생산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살고 싶지 않는 마음, 지구를 떠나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마귀가 하는 짓이지요. 하나님은 허물과 어리석음을 지적하셨지만 그 뒤에는 그들의 모든 허물이 드러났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그 모습을 깨달아 그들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어둠의 종교는 붙잡아서 그 영혼을 붙잡아서 올라가면서 자기의 종노릇을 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 축복 주시는 계획, 건강하게 살게 하시는 그 계획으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사실입니다. 유다의 허물과 어리석음을 깨우쳐서 그들의 참 모습을 보게 하신 뒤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는 이 나라의 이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분명한 우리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 울부짖음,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고 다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허물과 어리석음을 깨닫고 회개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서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지혜로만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유다의 허물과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돌아오기를, 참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기를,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온전한 관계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회복의 결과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 이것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어? 내 삶의 모든 이유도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그 이유와 목적을, 방향을 다시 찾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입니다. 우리 모두를 내 삶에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엎어져 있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 계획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어졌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아 곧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회복을 진행하셨습니다. 지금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 길을 따라갈 때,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는 완전한 계획의 그 길 가운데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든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영혼과 마음과 육체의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현재가 어떻습니까? 이런 아픔 속에 있습니까? 현실 속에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 만나 주셔야 됩니다. 예수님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삶에 완전한 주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내가 주인이 되었습니다 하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도 허물과 어리석음에만 머물러 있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허물과 어리석음을 넘어서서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회복을, 회복을 경험하며 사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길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해서 깨닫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허물을 지적해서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거기만 방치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회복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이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임을 오늘도 깨닫게 하심에 감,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들은 자신들의 경건만을 주장했지만 그 주장하는 경건은 그냥 열심과 자기들만의 위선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구원을 가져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고 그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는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마음이 혼미해져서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들이 하나님 회복의 때가 되면 총명해져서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들이는 회복의 시기를 경험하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 삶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삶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중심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헌신의 모습이 우리의 진정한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혼탁한, 혼미한, 막혔던 모든 것들이 투명해지는, 영롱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날마다 씻고 정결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회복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과 우리를 향하신 계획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가운데 살아가는 매일매일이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계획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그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을 계획하며 기억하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그것은 우리를 향한 향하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허물을 지적하신 우리가 온전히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우리의 허물을 성령님이 감동하셔서 깨달을 때 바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회개의 은혜를 허락해달라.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우리를 회복을 주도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늘 잘 깨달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많은 우리의 고정관념, 세상적인 이론, 우리의 성향들은 성향들의 담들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완전한 계획만이 날마다 깨달아지며 더 주님 앞에, 주님과 가까이, 주님께 가까이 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있는 오늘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처럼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을 깨닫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셔서 회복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나라 이 민족 될 줄 믿습니다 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우리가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힘입어 기도합시다. 자유스럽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